마키아벨리 군주론에 비추어 본 인간적 통치. 인간적 통치란 무엇인가? 인간적 즉 사람답게라는 말은 언제나 아름답다. 하지만 정치는 아름다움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묻는다. 왜 세상은 착하기만 한 사람을 끝내버리는가? 왜 권력은 선한 이들의 손을 늘 비껴가는가? 마키아벨리는 이 물음에 거침없이 답한다. 선하기만 한 자는 망한다. 군주론의 저자 마키아벨리는 르네상스의 피로 물든 이탈리아 정치판을 살았다. 그는 이상이 아닌 현실을 직시한다. 인간은 본래 변덕스럽고 배은망덕하며 이기적이라고 그는 보았다. 그러므로 군주란 이 복잡한 인간 군상 위에 군림하면서도 그 속성의 민낯을 정확히 읽을 줄 알아야 한다. 선으로만 통치할 수 없고 때로는 악도 수단으로 삼아야 한다고. 여기서 마키아벨리가 강조하는 것은 비르투라는 개념이다. 이것은 단순한 도덕적 선함이 아니다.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판단하고 필요할 때는 냉혹할 만큼 단호하게 결단할 줄 아는 실천적 지혜다. 다시 말해 선과 악을 가르는 기준이 아닌 목적을 이루기 위한 역량과 용기이다. 그러나 여기서 오해는 금물이다. 마키아벨리는 무조건적인 사악함이나 교활함을 찬양하지 않는다. 그는 군주가 필요할 때만 악을 써야 하며 그조차도 가능한 한 신속하고 결정적으로 끝내야 한다고 강조한다. 더구나 군주는 언제나 백성들의 존경과 신뢰를 잃지 않도록 자비롭고 신의 있고 인간적이어야 한다고 덧붙인다. 결국 그의 메시지는 냉혹한 계산이 아닌 균형의 기술이다. 마키아벨리는 차갑게 속삭인다. 착하기만 한 자는 파멸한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덧붙일 수 있다. 선함에 지혜를 더한 자는 오래도록 존경받는다. 이 작은 깨달음이야말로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주어진 군주론의 진짜 선물 아닐까.